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과 행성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교과서에 있는 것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과서를 보시면 행성과 별은 어떤 점이 다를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밤하늘을 보면 수많은 별들이 있고, 근데 이 빛나는 천체가 모두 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중에는 금성, 화성과 같은 행성도 있는데 그 행성도 마치 별과 같이 빛을 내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태양빛을 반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성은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보름, 한 달 이렇게 지구에서 보면 그 행성의 위치가 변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그 내용을 스텔라리움에서 직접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토성과 목성이 지금 선생님 현재 시간 한 시 십사 분 정도 됐어요. 선생님 아주 이 별을 실제로 보고 싶어서 이 시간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안타깝게도 구름 때문에 토성과 목성이 열두 시 정도만 돼도 이제 이쪽 하늘, 지금 시간을 잠깐 제가 뒤로 돌려볼게요. 네. 뒤로 돌려보면, 네, 요, 요 정도 하늘, 이쪽 하늘에 토성과 목성이 보였었어요. 근데 지금 안타깝게도 현재 시간으로 와보면 요 위치에 있는데 구름 때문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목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 여기 보이시죠? 목성. 목성의 모양이 지금 움직이죠. 지금 시간을 제가 가게 해놨기 때문에 시간을 멈춰 보겠습니다. 어, 이 목성의 모습 빛나고 있지만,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빛나는 것 역시 스스로 빛나는 것이 아니라 태양의 빛을 받아서 빛나는 행성이라는 거죠. 네, 나머지 목성의 위성들도 역시 태양의 빛을 받는 거고요. 여기 보이시는 토성 쭉 가볼게요. 네, 이 토성이 우리 지구에서 보이고 별처럼 반짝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도 역시 태양의 빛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음. 자, 반짝인다는 말을 이제 오해하시는 친구들이 있는데, 별이 반짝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 지구의 대기 때문이지 실제로 별이 불이 꺼졌다 붙었다 또 꺼졌다 꺼졌다 켜졌다 그런 걸 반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토성이 빛나는 것도 역시 태양의 빛을 받아서 빛나게 되는 거겠죠.
자, 그 외에도 아까 선생님 책에 나왔던 말 중에 하나가 행성은 지구에서 보면 태양 주위를 돌고 있기 때문에 하늘 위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별은 항상 그 위치 그대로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말보다는 실제로 모습을 보여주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토성, 목성 위에 있는 모든 점들, 여기 보이시는 반, 요 흰색 점들은 별입니다. 네, 이건 확실해요. 자, 선생님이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선생님 어떻게 읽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쌍성이라 돼 있고, 여기도 쌍성이라 돼 있습니다. 눈키라고 되어 있는 이 별도 역시 쌍성이라 돼 있고요. 그리고 알발다흐라는 이 별도 보시면 쌍성, 쌍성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 여기 보시면 항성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항성이라고 붙어 있는 이것들도 다 별입니다. 별성자를 써서. 근데 여기 물론 행성도 별성자를 쓰긴 하지만 토성, 목성들은 행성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이 다비흐라는 별을 가운데 선생님이 위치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칠월 일일 한 시 십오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주일 뒤로 시간을 한번, 아, 날짜를 변경해 볼게요. 시간은 변경하는 게 아닙니다. 똑같은 시간대에 날짜만 일주일 뒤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 다비흐를 보시고 그 다음 또 일주일 더 넘겨볼게요. 그 다음 삼 주, 사 주, 오 주, 육 주, 칠 주, 팔 주. 다시 칠월 일일로 왔습니다. 좀 더 빨리 해보면 여러분들 토성, 목성을, 토성, 목성을 잘 쳐다보세요. 네, 별은 밝기가 조금 변한 것 같지만 가운데에서 전혀 움직이지 않고 나머지 천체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왜 이럴까요? 다른 별도 한번 해볼까요? 옆에 있는 첫째 기에디라고 되어 있는 기에디 별을 중심에 두고 움직여도 마찬가지로 기에디는 움직이지 않죠, 여러분들. 근데 토성, 목성은 확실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눈키라는 이 별도, 눈키라는 이 별을 또 중심으로 둬볼게요. 네, 눈키, 물론 지구에 가려서 지금 가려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실제 하늘의 위치, 지금 화면의 가운데 그대로 위치했다. 지구를 한번 없애, 없애볼게요, 제가. 네, 타노스는 아니지만 지구를 없앴어요. 그렇게 지구를 없애보니까 이 눈키의 위치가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그만큼 다시 현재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구를 나타나게 해볼게요. 네.
그만큼 별이 우리 지구에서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눈키만 해도 여기 보이시면 빛의 속도로 달려도 이백이십칠 점 칠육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오이 돼 있으니까 빛의 속도로 달려도 이백이십칠 년이 넘게 달려야 이 별에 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 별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토성을 가운데 두면 또 다른 토성을 중심으로 다른 별들이 움직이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 가운데 토성이 있는 거 확인하셨죠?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사주일. 선생님 마우스 흰색은 가만히 있는데 토성이 마우스 흰색에서 벗어나신다는 걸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네, 그만큼 토성. 그 다음 다시 목성을 가운데 둬볼게요. 보이시죠? 마우스, 마우스 기준으로 두고. 짜자. 네, 목성은 일주일 날짜가 지날 때마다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위치에 있지 않고, 자, 칠월, 유월 이십사일 날 찍은 사진, 그리고 칠월 일일 날, 그 다음 칠월 팔일 날 똑같은 시간대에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전부 다 다른 위치에 사진이 찍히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랑 가까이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별과 행성의 차이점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어요. 별은 스스로 빛나고, 그리고 토성과 목성 같은 행성은 태양의 빛을 반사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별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별조차도 엄청나게 먼 거리에 있기 때문에 밤하늘에 똑같은 시간에 모습을 확인하게 되면 밤하늘에 똑같은 위치에 계속 머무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행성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움직임을 실제로 하늘에서 관찰하실 수 있을 만큼 움직임을 확실하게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탐구활동을 직접 해봐야 돼요. 과학책 육십사 쪽에 첫째 날 초저녁 여기에다가 투명 필름을 대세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흰색을 전부 다 한 가지 색깔, 뭐 빨간색이든 까만색이든 파란색 한 가지 색깔로 점을 찍는 거예요. 그 다음 칠 일 뒤에 초저녁에는 그 앞에 했던 색깔과 다른 색깔로 점을 다 찍어보세요. 그리고 맨 마지막 십오 일 뒤 초저녁 역시 세 번째 색깔로 점을 다 찍어보세요. 그러면 겹치는 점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색깔이 다 다르게 찍힌 겹치지 않는 벼-, 그 점을 하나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정답을 한번 말해볼까요? 겹치는 점은 별일까요? 행성일까요?
네, 겹치는 점은 별입니다. 그런데 빨간색, 파란색, 까만색 다 다른 위치에 점이 찍힌 것은 별이 아니라 행성이란 사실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림을 관찰해서 그 점은 행성, 별이 아니라 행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친구처럼 한번 알아보면 좋겠어요. 네, 별은 행성에 비해서 지구에 아주 먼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행성은 지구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서서히 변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우리 지구에서 가장 잘 보이는 행성은 바로 여기 보이시는 금성, 화성, 목성, 토성입니다. 네. 이런 행성은 워낙 가까이 있기 때문에 별보다도 더 밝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천체 망원경으로도 목성과 토성의 목성을 관찰하거나 토성의 고리까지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기회가 되면 언젠가 또 한번 밤에 이런 별들, 행성들을 함께 관찰했으면 좋겠어요. 네, 밤하늘에 이렇게 별까지 봤습니다. 우리 디지털 교과서에 보니까 이제 이런 별 외에도 밤하늘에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인공위성이에요. 자, 인공위성 중에 그 우리나라 인공위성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자, 우리나라 인공위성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제 위키백과에 목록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이 여기 코사, 코리아 에스에이티 파이브라 되어 있는 여기 요 위성을 한번 여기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오에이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어디에 있나요? 네, 여기 보이시나요? 이 조그만한 것. 네, 이건 별은 아닙니다. 네, 인공위성입니다. 인공위성. 자, 인공위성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간을 선생님이 한번 돌려볼게요. 보이시나요? 인공위성. 네, 이렇게 우리 밤하늘에 우리가 띄운 인공위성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별들은 멈춰 있는데 이 부분에 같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 점 외에 요 앞에 가고 있는 점들 보이시나요? 네. 두말할 것 없이 인공위성입니다. 이거 코리아 에스에이티 세븐이란 칠이라고 돼 있죠. 어? 그 다음에 요 뒤에 따라오고 있는 요 친구들, 움직이는 친구들 보세요. 네. 차이나라 되어 있는 거니까 중국인가 봐요. 이거 전부 다 인공위성입니다. 좀 더 빠르게 돌려볼게요. 네, 좀 빠르게 보니까 확실히 보이시죠?
요 친구들을 보니까 이 궤도가 똑같아요. 똑같은 궤도를 돌고 있는 겁니다. 참 요 인공위성은 정말 가까이서 돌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네, 이렇게 서로 궤도가 다른 인공위성들도 우리 밤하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위성 중에서도, 인공위성은 아니죠. 인공위성 말고 국제우주정거장이라 해서 아이에스에스는 지구에서 또 좋은 망원경이나 좋은 사진가로 실제로 촬영이 가능할 정도로 아주 크다고 해요. 여러분들 밤하늘에 이렇게 우리 하늘 위를 인공위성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 이것까지 해서 오늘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수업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